오늘은 일 학년 선생님들만 계시니 빠진 분들이 많아서 좀 그렇고.
저, 환영회는 다음에 하고 간단하게 그럼 밥이라도 먹을까요?
아, 아니요. 제가 오늘 선약이... 아, 죄송합니다.
자고로 민주주의 사회에선 모두를 만족시키는 스케줄이란 게 참 힘들죠. 그럼 시간 되는 우리끼리라도 갈까요?
아니요, 다음에요.
같이 가요.
나 지금 학교 앞이야. 기다릴게.
전화 온 줄 몰랐어. 바빴거든. 자주 본다. 밤낮으로. 오케이. 자, 기억해. 전화 온 줄 몰랐어. 바빴거든. <laughs> 자주 본다. 밤낮으로. 아니야. 어, 왜 이렇게 주름살이 많아진 거야. 섹시하게. 전화 온 줄 몰랐어. 바빴거든. <laughs> 자주 본다. 밤낮으로. 예! 너 여기 교직원 화장실이다. 방학 때라고 아무데나 막 아무데나 막 들어와도 되는 거니? 시간도 없는데 진짜. 자주 본다. 밤낮으로. 어디 있는 거야 얘는? 어, 깜짝이야. 바빴어. 밤낮으로.
어디 가서 얘기 좀 하자. 괜찮지?
아니 뭐 다른 것도 없는데 이건 신상이라고 십만 원이나 더 비싸요.
아, 따님이 워낙 치수가 작아서 그게 남은 거지. 이월 상품은 말 그대로 이월 상품이잖아요. 기본 치수는 다 빠져서 없어요. 아우, 아드님 잘 어울리시네.
다른 집에는 얘 치수로 이월 상품 없을래나? 한번 물어봐 주시면 안 돼요?
아이, 그냥 신상 사주지.
이번 신상품이 안감이 더 예뻐요. 정전기 방지도 되고.
그런 건 상관없는데. 아, 뭐 어쩔 수 없지 뭐. 아, 그럼 이걸로 주세요.
예.
오, 예쁘네. 근데 치마가 좀 기나? 요새 애들은 좀 짧게도 입던데.
그냥 입을래.
어, 그래, 뭐.
이게 또 혹시나 일 센티미터라도 더 클까 해서 그러나 본데 너 내가 보기엔 그거 환갑 때 입어도 딱 맞다? 봐라.
하지 마.
아휴, 하지 말라니까. 순정아, 그럼 이걸로 하자. 갈아입고 나와.
아드님 바지 와이셔츠 두 개 해서 이십팔만 원이고,
되게 비싼.
내 건 신상이니까. 이거 안감 정전기 방지된대. 죽이지. 님아, 님 재킷은 이월 상품이라 정전기 옵션 없으세요. <laughs>
따님 거는 십팔만 오천 원에 이십팔만 원을 더하면
제 건 빼주세요.
응? 뭘 빼?
제 건 그냥 아빠 오면 사달라 그럴래요. 빼주세요.
아니야, 아니야. 순정이 교복은 이모가 꼭 사줄라 그랬어. 준영이 거 사면서 같이. 다 계산해 주세요.
그게 아니겠지.
아니야, 아니야. 순정이 교복은 이모가 꼭
싼 걸로.
사줄라 그랬어. 준영이 거 사면서 같이.
비싼 걸로. 제 건